추수감사절 준비하며 드리는 새벽기도의 셋째 날 아침입니다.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송합니다. 칠십구 장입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찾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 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아멘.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삼십일 면 사도행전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교독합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이 되니 베스도가 바울을 데리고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라 하는 사람을 판결하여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누가 원고자에 대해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을 하기 전에 내 것은 로마 사람이 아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재판하는 것 같으나 자기의 종교는 하나도 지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주장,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신문을 받는지 몰라서 바울에게 명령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게 하라 하였은즉
바울은 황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하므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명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을 붙잡고자 하나. 베스도가 이르되 네 뜻이니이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립바와 버니게가 크게 위엄을 갖추고 와서 천부장들과 시중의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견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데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립바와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자유로운 한 사람이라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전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소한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황제에게 확실한 사실을 아뢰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함께합니다. 그 죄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죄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한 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음, 우리는 지금 죄수의 신분인 사도 바울이 로마 총독 베스도 그리고 유대왕 아그립바 이 세 그의 누이 버니게 앞에 서는 장면을 오늘 보고 있습니다. 아그립바 이 세는 헤롯 아그립바 이 세입니다. 예수님 당시 태어났을 때 유아들을 다 죽이라고 했던 헤롯 대왕의 증손자에 해당합니다. 아버지였던 아그립바 일 세는 사도행전 십이 장에 나오는 것처럼 어, 야고보, 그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를 죽였던 왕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지역을 통치하고 있던 분봉왕이었던 거죠. 당시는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습니다. 유대와 또 수리아 지역 전체를 총괄하고 있는 로마로부터 파견된 총독, 지금은 베스도죠. 어, 바울을 처음 이렇게 받아들였던 사람, 그 처음 예루살렘에서 잡아서 이송해서 받았던 총독은 벨릭스였고 그 후임 베스도 때입니다. 그리고 어, 분봉왕은 당시 아그립바 이 세, 여기 성경에는 아그립바라고 나오죠. 어, 이십육 절에 어, 그에 대하여 황제께 확실한 사실을 아랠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 하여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립바 왕 당신 앞에 그를 내세웠나이다. 지금 베스도가 아그립바 왕에게 이야기하는 이 말이 나옵니다. 베스도의 목적은 명확했어요. 황제에게 지금 죄수의 신분으로 보내야 되는데 바울이 어제 본문에 요청하지 않았습니까? 나는 로마 시민으로서 황제 앞에, 가이사 앞에서 재판받을 권리를 행사하겠습니다. 그 권리를 행사했기 때문에 거기에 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구류해 두었다가 황제에게 보내야 되는데 그냥 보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목을 이제 혐의점을 이야기하고 거기에 어, 죄, 그 죄수를 보내야 되는데 마땅한 혐의점을 지금 찾을 수 없는 상태 아닙니까? 그런 상태에서 마침 아그립바 왕이 지금 왔어요.
그 답방 차원에서 아마 방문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어제 베스도가 이렇게 총독으로 부임되고 나서 이 유대 땅에 이제 방문했던 것 아닙니까? 자기가 통치할 지역의 유대인들의 지도자들을 만나기 위해서 순방 차원에서 이제 갔다면 이제 그 답방 차원에서 아마 아그립바 왕과 누이 버니게가 방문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우리나라 일제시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당시에 이제 고종왕이 어, 통치를 했었을 때고 또 일본으로부터 파견된 총독부가 이제 있지 않았습니까? 물론 그 지위의 우열은 어디가 이제 우선인지 뭐 우리나라 상황하고 이 로마 시대하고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때는 완전히 침탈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고종왕이 왕으로서 어떤 역할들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그때 아니었겠습니까? 지금 이때 지금 로마 시대에는 서로 이렇게 좀 존중하고 협력한 관계였는지 아니면 왕으로서 인정을 해주고 그렇게 했는지는 정확히 뭐 알 수는 없지만 어쨌든 지금 서로 방문하고 또 답방 차원에서 다시 방문하고 이런 지금 상황에 있습니다. 여러 날을 어, 베스도와 함께 머물러 있는데 마침 바울의 일이 이제 고민이 되었던 거예요. 지금 잠시 구류된 상태에 있는데 이 바울을 가이사 황제에게 보내야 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할까? 근데 마침 이제 아그립바 왕이 버니게 누이와 함께 방문을 해온 상태입니다. 유대교 신자 아니겠습니까? 유대인이니까 아그립바 왕이. 그러니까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이제 분명히 죄, 죄를 고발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명확하게 어떤 죄를 지었는지 고발을 하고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입증해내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로마 총독 입장에서 이것이 과연 죄가 될까? 뭐 그렇게 판단하고 있, 있습니다. 선대 그 총독이었던 벨릭스도 죄를 물을 수 없었고 그리고 저도 부임했지만 그래서 신문에 보았지만 역시나 죄를 물을 수 없는 지금 상태에 있습니다. 뭐 그런 지금 그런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 새벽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시대의 다양한 사람들 앞에 내세우신 이유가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모든 만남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만남을 주관하십니다.
베스도는 바울의 사건을 아그립바 왕에게 설명하고 있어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고소했지만 로마법에 따르면 피고는 반드시 변론할 기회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어, 분명히 어, 예루살렘에 왔을 때 바울을 좀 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요청했지만 아니다. 재판을 통해야 된다 하면서 종교 지도자들이 가이사랴에 와서 재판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원고들이 피고의 혐의를 입증하지 못했어요. 그들이 말하는 바울의 혐의라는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율법을 어기고 또 성전을 모독했다는 것인데 로모, 로마 총독 입장에서는 그게 단순히 종교 문제일 뿐이었고 실제로 바울이 그런 죄를 짓지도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나 유대인의 마음을 얻어야만 했던 베스도 총독 입장에서는 또 새로운 제안을 바울에게 합니다. 네가 예루살렘에 가서 재판을 받을래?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걸 단칼에 거절하죠. 저는 로마 시민입니다. 로마 시민으로서 가이사에게 상소할 권리가 있습니다. 그렇게 주장했던 거죠. 그는 자신이 무죄함을 확신했습니다. 바울이 로마로 가려 한 까닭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로마의 복음을 전하기를 간절히 원했던 바울이었습니다. 그것이 또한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자신의 상소가 복음을 전할 기회를 가져다 주리라는 것을 굳게 확신하고 있었던 겁니다. 세상의 모든 일, 심지어 법적인 절차, 그리고 권력자들의 만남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사용하셔서 당신의 뜻을 이루십니다. 복음 전파 사역을 이루어 나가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살면서 겪는 어려움이나 또 예상치 못한 상황들, 뭐 예를 들어서 뜻밖의 질병을 만날 수 있고 또 피할 수 없는 소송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그저 고난으로 생각하고 때로는 내 인생에 있어서 방해거리 정도로 여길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처럼 오히려 복음을 전할 새로운 만남의 통로로 그렇게 삼을 수 있어야 합니다. 때로 병원에 가기도 하고 관공서에 가기도 하고 또 낯선 곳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에게 붙여주신 복음의 기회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일상 속 모든 사건과 만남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만남을 믿음으로 꼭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세상의 법과 질서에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바울은 세상의 질서를 잘 지킨 모범 시민이었습니다.
베스도 총독이 유대인들의 고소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것은 로마법을 어긴 것이 아니었어요. 악행의 혐의가 아니었습니다. 단지 자기들의 종교 문제였고 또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지금 바울이 주장하는 문제였어요. 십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베스도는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 아, 이것 부활이구나라는 것을 지금 감지했어요. 그러나 바울은 로마 시민으로서 로마법을 위반하지 않았죠. 로마법을 잘 지켜왔던 시민입니다. 그렇기에 이전 총독이었던 벨릭스도 지금 총독인 베스도도 바울에게서 죄를 찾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십시오. 빌라도 총독 때에 예수님께서 무죄한 것을 알고 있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를 못 박아라, 죽여라 하는 유대인들의 강력한 요구가 있었을 때 거기에 항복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들의 요구를 이겨낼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세기의 강도로 요청했을 때 무죄했지만 예수를 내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또 그 지역에서 소요 사태가 일어나지 않도록 그렇게 관리 감독해야 될 책임이 자신에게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자신에게 책임이 결국은 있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죽음에 있어서. 지금 이 벨릭스 총독도 베스도 총독도 이런 유대인들의 요청 앞에 항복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단지 한 사람을 내어주는 것을 통해서 유대인들의 환심을 얻을 수도 있고 또 더 이상 유대인들로부터 이런 고발을 고소, 어, 어, 골치 아픈 일 겪지 않아도 됐던 것 아니었겠습니까? 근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로마법을 어겼던 사람도 아니고 그, 그냥 단순히 그들의 종교 문제일 뿐이다 이렇게 판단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은 하늘 시민권자입니다. 동시에 이 땅에 살고 있기 때문에 빛과 소금의 역할들을 잘 감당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 세상의 법과 질서를 잘 지켜나가는 거예요. 네. 우리가 일터에서든 또는 어, 사회생활을 하는 가운데에서든 정직해야 됩니다. 편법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통해서 아, 그리스도인들은 역시 다르구나. 누구나가 다 편법을 사용하고 그것을 통해서 이익을 취하려고 하지만 그래서 우리도 똑같이 그래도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에게 그만한 이익이 없을지라도 편법은 말 그대로 편법일 뿐이에요.
우리는 세상의 질서에 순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역시 그리스도인도 그리스도인은 다르구나. 편법을 우리도 자행하면 그리스도인도 뭐 별반 다르지 않구나, 이렇게 비난하겠지요. 우리가 세상의 원칙과 질서를 지키며 성실하게 살아갈 때에 죽일 죄를 범할, 범한 일이 없는 사람이다, 이렇게 판결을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구원을 목적으로 두는 동시에 세상의 질서 안에서도 모범적으로 살기를 원하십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원칙을 잘 지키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복음을 전하는 가장 강력한 도구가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권력 앞에서 위축되지 않고 진리를 증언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권력 앞에서도 담대하게 진리를 증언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베스도가 아그립바 왕에게 이제 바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그럼 나도 그 사람을 보고 싶다고, 내일 그럼 보자고 합니다. 그것이 이제 이십삼 절에 나오지 않습니까? 이튿날, 그 다음날 사실은 재판정이 아닙니다. 만찬장이에요. 총독과 아그립바 왕이 만나는 만찬장, 그리고 천부장들, 많은 사람, 시중이 높은 사람들이 접견 장소에서 지금 만나고 있습니다. 성대한 만찬장이에요. 그곳에 지금 바울을, 어, 죄수 바울이 이제 끌려 나왔습니다. 위축될 수 있는 환경이죠. 기가 죽일, 어, 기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 자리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그런데 그 자리에서 전혀 흔들리지 않아요. 오히려 이 자리를 복음을 제시할, 제시할 또 다른 기회로 봅니다. 황제에게 보낼 보고서에 쓸 죄목이 없어서 아그립바 왕의 이제 조언을 구했지만 바울은 이 만남을 하나님의 뜻을 증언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그것이 이제 내일부터 다룰 이제 베스도 총독과 아그립바 왕 앞에서의 자기 변론의 이야기를 이제 쭉 이제 하게 되죠. 바울이처럼 위축되지 않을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내가 서 있는 자리는 높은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다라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왕과 총독의 재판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이 선포되는 무대라는 것을 인식했기 때문입니다. 사명자는 어떤 권력 앞에서도 흔들림 없이 복음을 담대히 전할 수 있어야 돼요.
사회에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또 권력을 가진 사람 앞에 설 때가 있을까요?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신앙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까봐 두려워서 망설이시겠습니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하나님은 그들의 위엄보다 더 큰 성령의 위엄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십니다. 우리가 전하는 것은 세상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공의와 진리에 대한 문제입니다. 이처럼 바울처럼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위축되지 않고 진리를 증언하는 담대한 믿음의 사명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총독 베스도는 확실한 죄목을 찾으려 바울을 이 자리에 세웠으나 주님은 그 자리를 확실한 복음을 선포하는 거룩한 무대로 바꾸셨습니다. 오늘 우리 삶도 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우리 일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만남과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하늘 시민, 시민권자로서의 소명과 동시에 이 땅의 원칙과 질서를 지킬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세상의 위험 앞에서 떨지 않고 오직 성령의 위엄이 임하게 하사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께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 모든 만남을 복음의 기회로, 모든 상황을 담대한 증언의 무대로 삼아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